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두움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아멘. 어, 밤에, 칠흑 같은 밤에 항구로 들어오는 배들에게 방향을 잘 잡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등대죠. 이 등대가 최초로 세워진 것은 주전 이백팔십 년경 알렉산드리아에서 처음 세워졌다고 합니다. 어, 그런데 등대가 세워지고 나서도 거의 이천 년 동안 항구에 세워져 있는 등대들은 오늘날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 그렇게 큰 역할을 하지는 못했다고 합니다. 배를 운전하는 그 선장들은 항구 근처에 다가와도 등대의 불빛을 잘 볼 수가 없어가지고 바닷속에 숨어있는 그 장애물들 때문에 배가 부서지는 경우가 너무 많았다고 그래요. 왜냐하면 등대들이 좋은 위치에 자리를 잡고 있어도 등대에서 밝히는 불들이 그 이렇게 멀리 바다까지 나가기에는 빛이 너무 약했기 때문입니다. 이 불빛이 약한 이 문제를 사람들은 개선하려고 이천 년 동안 많은 노력을 기울였다고 그래요. 많은 사람들이 더 나은 연료를 사용하면 되는가 해가지고요, 더 밝은 빛을 내는 연료를 찾아내려고 애썼다고 합니다. 나무를 떼보기도 하고 석탄을 떼보기도 하고 고래 기름으로 하기도 하고 석유를 사용해 보기도 하고 다 사용해 봤지만 어, 그렇게 큰 차이를 내지 못했다고 그럽니다. 그런데 이제 십팔 세기 들어서 어, 어거스틴 장 프레넬이라고 하는 사람이 다른 방법으로 접근을 해서 등대의 불빛을 놀랍게 개선을 했습니다. 이 빛의 연료, 빛의 연료에 집중한 것이 아니라 빛의 성질에 집중을 했어요. 이 사람은. 과학자인데 이 프레넬은 빛을 통과시킬 때 이렇게 빛을 굴절시켜 가지고 모아서 불빛이 멀리 나가도록 하는 그런 렌즈를 개발을 했습니다. 프레넬 렌즈라고 사람들은 명명하는데요. 이 프레넬 렌즈를 사용한 최초의 등대는요, 빛을 멀리 한 이십 킬로미터까지 보낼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빛 자체가 문제가 있었던 것이 아니라 빛을 모아서 반사할 때 훨씬 더 멀리 그리고 더 선명하게 비출 수 있게 되었다는 것이죠.
저는 이 이야기를 이제 알게 되면서 참 우리 그 복음에 적용이 되었어요. 오늘날 세상이 어두워져 간다고들 사람들이 말을 하잖아요. 예수님의 빛을 비추어야 된다고 말을 합니다. 그렇지만 우리 예수님의 빛이 약합니까? 아니죠. 결코 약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의 인생 항로를 바꿀 정도로 충분히 멀리 비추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예수님의 빛은 정말 눈부실 정도로 밝습니다. 그런데 왜 사람들은 여전히 빛을 보지 못하고 인생의 장애물에 부딪히고 파손하고 있는 것일까요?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당신 자신을 빛이라고 하셨습니다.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두움에 다니지 아니하리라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수천 개의 태양보다 더 밝으신 분을 왜 사람들은 발견하지 못하는 것일까요? 우주의 모든 부분을 다 밝히실 수 있을 정도로 완벽한 빛이신 분을 왜 사람들은 발견하지 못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우리에게 책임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당신의 빛을 그냥 아무데나 올려놓는 방식으로 그렇게 해서 그냥 세상을 비추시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예수님은 우리를 등대로 삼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프레넬 렌즈가 되어서 예수님의 빛을 모으고 반사해서 사람들에게 비추는 방식으로 길을 알려주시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순간 등대가 됩니다. 예수님을 믿는 순간 빛 되신 예수님이 우리 안에 들어오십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오 장의 말씀이 이루어져요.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또 이렇게 말씀하셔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 빛이 우리 가운데, 빛 되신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들어오시는 순간 우리가 세상의 빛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빛이 되기 위해 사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빛을 비추기 위해 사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이미 빛이 됐어요. 예수님은 우리가 그 빛을, 예수님의 빛을 비추는 사람으로 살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니까 살아가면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예수님께 자꾸 초점을 맞춰야 돼요. 예수님 자신을 전하고 예수 십자가의 복음과 부활의 구원을 전하는데 집중해야만 하는 겁니다. 과거 이천 년 동안 등대가 있었지만 빛이 약해서 제 역할을 하지 못했던 것이 아니에요. 아니, 물론 빛 자체가 약한, 빛 자체는 강했죠. 그러나 그 빛이 멀리 퍼져나가지 못했어요. 빛 자체의 문제는 아니었던 거죠. 빛의 성질에 집중해서 빛을 모아서 반사하니까 빛은 놀랍게 뻗어나갔습니다.
우리 예수님의 빛이 약해서가 아니에요. 우리 속에 있는 예수님의 권능이 약해서가 아닙니다. 등대로 삼으신 우리들이 예수님의 빛에 집중하지 않고 우리 자신만을 위해 살아가기 때문에, 그 빛을 방치하고 있기 때문에 사람들은 지금 어두운 밤바다에서 파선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귀한 등대의 사명을 기억하시고 예수님께 집중하는 삶, 빛을 전하는 삶에 대해 다시 한번 하나님께 사명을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께서 이 세상의 빛이십니다. 온 우주를 밝히실 정도로 강력한 빛이십니다. 그러나 우리를 등대 삼으셔서 우리를 통하여 주님의 빛을 비추시는 방법, 방법으로 이 세상을 밝히시는 주님. 우리가 등대라고 생각하지만 하나님 삼으셨지만 주님의 빛을 아무렇게나 방치하고 주님의 빛에 집중하여 보내지 못했습니다. 주님, 다시 한번 주님의 빛을 반사하는 자로, 집중하여 반사하는 자로, 그 빛을 온 세상에 뻗치게 하는 자로, 빛나게 하는 자로 다시 한번 오늘 새벽에 사명을 주시고 하나님, 주님의 빛으로 살아갈 수 있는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시며 인도하시는 사랑의 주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